혀무 도루럭. 해골루신 서비 물어라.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바이트. 오, 사이즈 좋다.
해골루신 서비
사이즈 된다, 사이즈 된다. 와, 뭐야?
해골 이글스 울프니리에듀 별풍선 한 개 선물.
야, 황정개볼락이 이렇게 큰 게 나왔어?
해골루신 서비 나이스.
<laughs> 엄청 큰데? 이십 넘어. 이십 넘어, 이십 넘어. 와우.
해골루신 서비 오크다. 해골 이글스 저건 무조건 항이다.
이쁘죠?
뼈무 스카스.
황점개볼락이라는 겁니다. 샤. 어, 바이트, 바이트. 와, 오케이. 바람이 죽으니까 이제 조금씩 괜찮아지고 있습니다. 아, 도루럭밭이네. 야, 황점개볼락밭이야. 황볼밭인데 여기?
저승상진 키키키읒.
바로 가봅시다.
해골 수동 로봇이 빨리 발전되길 기도합니다. 해골 이글스 내가 해야 수건이 각이 잡힌다나 뭐라나.
아하,
해골 수동 빨래까지 해주고 널어주는 날까지. 해골 쿠킹 수동님 발언 픽서.
가봅시다, 가봅시다. 자, 포인트 이동하고 첫 캐스팅 가봅시다. 자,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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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트. 자, 포인트 이동하고 첫 캐스팅.
피디님한테 일러야지.
해골 비글스 뭐야. 도비곰 안녕하세요 바이크.
자, 아, 이래야지, 이래야지.
해골 비글스 울픈 일이일육 별풍선 한 개 선물.
방생 사이즈네요.
해골 수동 와 바로 추억의 일지 혐오 하리팅.
자, 방생 사이즈.
해골 쿠킹 이곰님 안녕하세요. 육일일 별풍선 열 개 선물. 버터보이 다함께
자, 방생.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 갔어요.
또 뭔가 좀 꿀팁을 하나 드려야 되잖아. 뭔가 꿀팁을 하나 딱 드려야 될 것 같지 않아요? 자, 꿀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이 전, 아니, 저기 전자찌래. 캐스팅볼. 캐스팅볼이 요즘에 유행이죠. 루어 낚시 하시는 분들한테. 근데 이게 합사를 그냥 집어넣으려고 하면은
해골비 캐스팅볼을 쓰려면 floating을 사야 하나요?
floating이 좋습니다. Floating이. Floating이 좋아요. 예, 보편적으로 이제 낚시를 하실 때. 자, 보세요. 이거를 합사를 그냥 집어넣으려고 하면은 진짜 안 들어가요. 아시겠지만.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잘 보세요. 저희가 이제 쇼크리더로 사용하는 라인 있죠. 이 라인을 한 이십 센티미터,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를 잘라요. 자, 이렇게 합사랑 카본이랑 이렇게 같이 이 상태에서 매듭을 한 번만, 두 번 말고 한 번만. 자, 두 개를 같이 한 번만 딱 묶어요. 이렇게 이렇게 묶었죠. 이렇게
사탄원냠요 멘트 까먹었다 히읗히읗.
묶었죠. 자, 이 상태에서 던질찌에다가 캐스팅볼, 던질찌라고도 하죠. 캐스팅볼에다가 이렇게 집어 넣어요. 자, 이렇게 나오죠. 자, 넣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잘 보세요. 이걸 자를 필요가 없어요. 자, 간단하죠. 얘는 이따가 지그헤드에 연결할 때 쓰면 돼요. 가지고 있다가 그 다음에 채비로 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해고르신 서비 오호.
간단하죠? 엄청 간단하죠? 바이트.
후배물단 이음 까라빙. 해고르신 서비 우리다. 해골 비글스 울픈 일이일육 별풍선 한 개 선물.
킵 간당간당하겠네요. 킵 간당간당하겠는데 잠깐만.
해골민트, 늘 낚시인가요?
릴 엑셀러라는 릴이에요.
저주받은 젤리, 아니면 사탄이 들려서 그런 건가 봅니다.
이게 울테그라를 잡겠다 해서 출시된 모델인데 엑셀러라는 모델입니다.
해골준, 국밤 되기 전엔 뼈공님 방송과 함께해요. 해골민트, 우홍.
엑셀러 엘티 이천오백입니다.
해골, 이글스, 울테그라 잡지 말고 빨리 개우럭 잡으러 가자요.
바이트!
해골민트, 불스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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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해골민트, 오 불스엠도 빨간 민트. 해골, 이글스, 울퉁일이일육 별풍선 한 개 선물. 버터보이, 왔다.
아따 힘들다.
해골민트, 월. 해골준, 업추천 검은별추천 짤풍 에드벌룬으로 팬더 환영합니다. 해골준, 나이스.
볼만 나오네. 그죠? 우럭은 안 보이지? 우럭은 안 보여. 우럭 두 마리 있어요. 그래도 잘 살아있죠 애들. 애들 이렇게 놔두면 잘 살아있어요. 오히려 물에 하지 말고 여러분 잡으시면은 얼음 하나 놓고 그냥 놓으세요. 그럼 살아있어요 애들. 제가 해본 결과 한 열두 시간 살아있어요. 이렇게 놔두면은 열두 시간 정도 살아있어요.